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익산 출신 김대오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많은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도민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경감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란 고민을 하며 본 발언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올 초 고용노동부의 노동시장 동향에 따르면 코로나19가 본격적으로 유행하기 시작한 지난해 실업자의 구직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수당인 구직급여 지급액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업종들의 경우 대부분이 경제 한파에 취약한 소상공인들이었고 그곳을 일터로 삼고 살아가던 분 역시 고용의 안정성을 보장받지 못하는 파트타임이나 임시직 등이 대부분으로 코로나19는 경제적 취약계층에게 더 많은 희생을 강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의정활동 중 현장에서 만나는 시민들 대부분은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되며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이러한 경제적 충격은 조금이나마 완화하기 위하여 전라북도는 금번 추경에 전 도민을 대상으로 긴급 재난금 지원을 결정하였고 7월부터 도민의 신청을 받아 단기적인 소비 진작 효과를 위해 9월 말까지 사용 가능한 무기명 선불카드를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전라북도의 이러한 정책이 단발성 효과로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전라북도의 재원은 한정되어 있어 이에 대한 해결이 없이는 지자체의 정책 추진 동력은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재원 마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란 고민 끝에 본 의원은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이 지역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며 체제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만들었던 향약의 강목 중 하나인 환난상휼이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 조금 여유 있는 도민들을 중심으로 십시일반 나눔과 기부 문화가 조성된다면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고, 향후 이러한 문화가 우리 사회에 정착된다면 영국이나 캐나다 등 선진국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기부 참여율도 또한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전라북도 의회의 경우 도의회 출범 30주년 기념행사 예산을 의회 스스로 전액 삭감하여 도민이 코로나19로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회성 행사보다 도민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을 계획해보자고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도민이 없이는 전라북도 의회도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며 의원들이 중심이 되어 도민 재난지원기금 마련을 위해 기부에 나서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본 의원은 전라북도 의회의 이러한 결정이 전라북도 의회로 끝나버린다면 그 효과는 찻잔 속 태풍으로 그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전라북도청과 전라북교육청이 함께 동참하여 도민 재난지원기금을 마련을 위한 기부의 물꼬를 튼다면 향후 도내 14개 시군과 전북경찰청, 전북도 내 공공기관뿐 아니라 코로나로 이익을 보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참여 또한 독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지사님과 교육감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와 비대면 생활 일상화로 인한 도내 많은 소상공인들의 경우 사업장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자리의 안정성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많은 도민들이 고용 불안에 시달리거나 실업으로 인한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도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전북도청이나 도교육청 소속 직원들의 경우 대부분의 직업의 안정성이 보장되어 있어 근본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이나 피해는 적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에 대한 지사님과 교육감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고 고통은 나눌수록 작아진다고 합니다. 근본 코로나19 재난기금 마련을 위한 기부문화 조성을 통해 전북 지역의 나눔과 기부문화가 정착되고 지역 주민이 서로 돕고 나누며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는 지역 공동체 상생발전 모형을 우리 후손들이 전북의 대표 정신으로 계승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